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라고 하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은 <clears throat> 거의도 한 번도 없는 그런 거란 말입니다. 음, 들어오기 전까지, 어, 됐다. 제가 만든 뭐 한 마리 안 들어있잖아! 뭐지? 해골이 여기 안에 스폰돼야 하는데, 잠깐만, 해골 공장 망했다. 해골 공장 아니라 원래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하얀 정아, 잠깐만. <clears throat> 여기 돼지 한 마리? 아니야, 돼지 한 마리 아니라 음, 뭐였더라? 소 해볼까? 버섯소? 음, 버섯소 아니야. 그냥 염소? 소환사 아니야. 여기 안으로 소환. 아, 잠깐만! 소가 어디에 소환되는 거야? 잠깐만! 여기 안에서 스폰돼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막아 막아. 잠깐만. 헐, 비상사태! 잠깐만, 여기 점검 좀 하고요. 여기 두 칸 올려놓고. 자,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시작해 봐야죠. 이제 테스트를 시작할 거면 얘들아 얼른 나가. 얘들아 얼른 나가. 오늘 얘네부터 나가고 시작할게요. 얘 나가고 시작할게요. 소야 얼른 나가. 뭐, 난 여기 있을 거다. 안 돼! 한 명 나가고. 얼른 빨리 나가. 그렇지. 일단은 아, 얘도 나가야 되는데. 야, 너는 왜 올라왔어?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여기 안에도 소환된다. 잠깐만. 그러면 다시 누구를 부터 막아. 누구?
여기. 잠깐만. 됐다. <clears throat> 원래 안에 소환해야 되는데. 잠깐만! 비상사태! 잠깐만, 그럼 내가 소환해야지. <clears throat> 이따 얼른 나가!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요. <clears throat> 됐다. 후, 그러면 내가 직접 소환해야 되네. 그럴 거면, 어? 왜 하나도 안 들어있지? 잠깐만! 여기 돼지를 넣어야 되나? 설마 돼지 넣어야 될 것 같아. 돼지는 잘 되는데. 여기 들어가. 오! 오, 좋아, 좋아. 돼지만 잘했어. 돼지야, 너는 잘했구나. 들어가. 잠깐만, 그러면 여기 천장을 막아야 되니까. 천장을 막아야 되니까. 햇, 햇불. 자꾸 렉이 걸리네. 잠깐만. 그러면은, 이렇게, 요렇게 놓자. 그럴 거면, 엔더맨 기계 그런 거나, 어제부터 망인 것 같은데, 어제 뭔가 엔더맨을 넣으려고 했는데 엔더맨이 자꾸 이거 에, 원래 엔더맨을 넣어야 하는데 엔더맨이 자꾸 순간이동해가지고 그냥 커맨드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자꾸 소환이 될 것 같아요. 유리로 다 막아줘야 소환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에도 설치해주자. 오, 대충 여기에 <clears throat> 어떤 작품이 들어있을 줄 몰랐나 싶은데 어떤 작품이 나타나나 싶었는데 안돼! 잠깐만! 비상사태! 다시 여기. 잠깐만, 여기 표지판. 허, 허. 잠깐만. 안 보여. 어, 됐다. 그럼 나 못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고. 됐다. 잠깐만, 너무 어두워. 잠깐만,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어떻게 나가지? 나 어떻게 나가는 거야? 으. 어쨌든 바지가 잠깐만, 나 여기 공장을 만들어야 할 뼈, 뼈는 얼마나 잘 있나. 어, 해골이 왜 소환이 안 됐지? 잠깐만. 문제야. 자꾸 이상한 데로 소환되다니. 횃불 다 설치. 막 설치. 올라갈 때마다 다 설치. 나 이제 해골을 넣을 차례. 여기 시즌 일 시작합니다. 오, 다 들어간다. 해골 오랜만에 넣어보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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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뼈, 뼈 공장 됐다. 아, 이거 해골이요. 해골 이렇게 안 들어가는 곳인가? 해골 왜, 해골 왜 안 나와요. 해골이 왜 안 나와요? 여우야, 여기 들어갈래? 어, 따끈따끈하다. 아, 그래? 아, 알았어. 이제, 잠깐만. 그러면 나 여기 못 올라가잖아. 아니다. 그러면 나 여기 올라가래. 여기 안내신문 해야 돼. 됐다. 음. 아, 잠깐만. 이미 물을 넣어버렸는데 큰일 났다. 안 돼, 들어가. 아빠는 한 칸 못 들어가네. 됐다. 이 고기 한 개 필요하니까 고기 챙겨주고. 이건 뭐라고 생각할까? 어, 이건 넣으면 안 된대. 잠깐만, 근데 닭공장은 언제 만들지? 야, 돼지 넣고, 그리고 해골 넣고. 오, 돼지야, 너, 아, 나오고 싶다. 안 돼, 들어가! 안 돼, 나오고 싶다. 아, 꿀꿀꿀, 아, 꿀. 상황극이었고요. 돼지는, 근데 왜, 어? 조그만 돼지야, 얼른 들어가렴! 자, 얼른 나옵니다. 나오고 끝낼까 말까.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 이거 만들었습니다. 어제 만들었던 거예요, 사실은. 어제보다 더 나을 것 같은데. 해골아, 얼른 들어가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